그 여성 연애 관계자입니까?
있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만, 눈을 아까 희번떡 거렸는데 요, 여기 괜찮.
아니야, 맞아, 맞아.
일반인이에요, 일반인. 예, 일반인이에요.
일반인이야. 아. 아! 혹시 여기 피디님 작가님 그만두는 거야?
아니야, 임마!
<laughs> 아, 아니에요?
걔네들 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 있어요. 아, 정말.
아.
요거 좀 해보실래? 우리 그 젠가인데 약간 이게 십구 세 이게 뭐 내용을 잘 모르겠어요.
와! 아, 진짜요?
그냥 한번 치울까요?
네네네.
그동안 요 스티커 붙이고 계셔요. 좀.
수제, 수작업이에요? 원래 웬만하면 이미 다.
스티커를 붙이시라고요?
아, 여러분들 원래라면 이게 다 준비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저희 그런 방송 아닙니다.
<laughs>
젠가 마지막에 이제 무너뜨리는 사람이 소원 들어주기나 이런 걸로 하나 걸고 하면 되잖아요.
아, 네.
형 만약에 젠가에서 이기면 그 원하는 소원 있어요?
네. 삼 대 삼 미팅 다시 합시다.
앞치마는 계속해주세요.
삼 대 삼 미팅 다시 하기.
<laughs> 아,
지금 세 명 누구 가실 거예요?
유민상, 서태훈, 임재백.
그렇지, 그거밖에 없어.
커플이서 하는 거네.
성십삼 멤버 윤기영 송영길 유민상.
맞아요.
이거 야한 것도 있고 그래, 십구 금도 있고 그래요.
아, 이거 왜냐면 내가 고쳤으면 하는 버릇이 있어? 이런, 이런 걸 물어보니까 오늘 입은 속옷 색상 이거 안 해도 된다.
근데 뭐 지금 아, 아, 아 그래서 이거 이거
<laughs> 어,
만약에 오펜무 이러 나왔다.
팬부 뭐야?
오펜무가 뭐예요?
오펜무도 몰라? 아, 이거 아저씨들하고.
오펜무가 뭐예요?
자, 발칸 피디.
오늘 팬티 무슨 색이냐? 그걸 줄인 게 오펜무예요.
아니 뭐 별걸 다 줄여.
<laughs>
<laughs>
그거는
에봉 피디는 알고 있었지? 어? 의외로 몰랐어? 그럼 나랑,
그거를 누가
그러니까
야, 너랑 나랑만 알면 안 돼! 발칸아! 너하고 나만 알면 안 돼! 이거 에봉이가 알아야 되는데!
일상생활에서 오펜무를 쓸 일이 있어요? 게임 용어예요?
아니야. 그 인터넷 밈 용어야. 형, 요즘은 아무거나 줄이면 아재야. 진짜 오펜무는 원래 있는 말이잖아.
이거 형 진짜 소원 하나 걸고 하시죠.
손 하나 걸고 하자고?
소원 소원.
<laughs> 제가 지난번에 강자민 씨하고 젠가 하다가 무너져가지고 왼쪽 손 가서 썼지.
<laughs> 형 젠가 해본 적은 있죠?
그럼 니마이
아,
맨날 집에 집에만 계시는데 어떻게 젠가가 있어요?
젠가. 예. 네. 그래서 우리 집 젠가 가보면 박스가 빛이 바랬어.
아, 아, 아니.
아, 아.
자, 하나씩 해볼까요? 그래서 이거 여기는 안, 안 쳐주죠.
네.
아, 위엔요?
어, 한 여기 한 중간부터 쳐야죠, 우리 서로.
아,
진짜 소원, 민상이한테 바라는 소원. 소고기도 되고 뭐든 다.
여기 아래부터, 요 중간 아래부터.
아니 너무 진짜 너무 속물적인데 괜찮아요?
응. 뭐 금일봉 달라 이거. 삼, 삼십오만 원 내라 뭐 이런 거 아니야?
아,
아니면 내기가 없을 수도 그게 더 슬픈 거야. 아, 저 그냥 괜찮아요. 저 안 할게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면 돼요. 그게 이기면 제 조건은 그겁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던 일. 어.
내가 필요할 때 일 회 사용권.
머슴 부리겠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laughs> 네.
연락처 삭제권.
<laughs> 연락처가 없어요.
<laughs> 연락처 삭제권 없어요. 없어요.
어, 그 미래 만남권.
어려워 오해하지 마세요. 어. 자, 해볼까요? 가위바위보 진 사람부터 볼게요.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뽀! 뽀!
우와, 우와.
어머 세상에, 우리 몇 번을 비기는 거니?
<laughs>
아, 왜 이러니 진짜. 자, 먼저 빼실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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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게 뭐야?
에에, 어, 뭘 이렇게 만들어놔?
이거 왜 이래?
어, 뭐야 이 사람 이거. 와, 옆에 거 여기 다 빠졌다. 아무거나 빼요. <laughs> 아, 잠깐만, 나랑 이 게임이 그렇게 하기 싫어요?
아, 제가 취했나 봐요, 진짜.
아니 이제 이제 물어봐야 되는데, 아니 이거 잔뜩 붙여놓고 이거 커플 물어봐야 되는데 이거는
그러니까.
어, 연습 게임이라고 치고
와, 네, 진짜, 진짜. 아, 저- 여러분 못 본 걸로 해주세요.
미션 갑시다. 오 회 안에 부셔지면 연예인을.
못 본 걸로 해주세요.
뭐 어떻게 못 본 걸로 해. 뻔히 녹화가 돌아가는 거야.
<laughs> 진짜 티야?
네, 튀죠. 자, 자 그러면 중간 거 하는데 어디가 무게가 안 실려 있나를 보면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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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드렸으면은 해야죠.
해야지.
건드렸으면 해야죠.
흔들어서 빼면 빠지네.
어,
오!
아, 이제 하나 물어볼 수 있다.
아, 이제.
아, 이천 원짜리 젠가. 예. 여자 한 번 이기겠다고 참이 아니고, 아, 게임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려고 샀잖아 이거를. 오, 씨, 진짜.
뭐예요?
아, 왜 이렇게 컨텐츠가 안 풀리냐.
왜요, 왜요?
내가 고쳐줬으면 하는 버릇 있어? 아이씨, 컨텐츠가 컨텐츠가 이렇게 안 풀리냐. 아까 예제로 읽었던 게 나오냐.
야, 진짜 재미없다.
재미없게. 사십팔 개 중에 그게 나오냐. 그냥 그냥 내가 물어보고 싶게. 내가 물어볼게요.
아,
그냥 아니요.
오페 우어?
나 어떻게든 파출소 보내려고. 그게 아니고 버릇 같은 게 있긴 있어요?
어, 술버릇도 좋네, 술버릇.
음, 그래요.
아, 술버릇?
술버릇 얘기해 볼까요?
술버릇이요. 제가 오랜만에 나갔을 때 한 번에 이제 먹는 스타일이에요.
음.
집에 잘 안 가고 계속 이 차, 삼 차, 사 차. 근데 문제는 이 차, 삼 차, 사 차를 음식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 메인, 메인, 메인,
음식으로
마, 어, 어.
메인.
메인으로 가야 돼요.
맛있는 음식이
뉴민상이 얼굴에 침 뱉.
무조건. 네, 네, 네.
있으면서 어, 그럴 수 있지. 아니 그게 다예요? 그게 뭐 버릇이에요?
네, 네.
그냥 맛있는 거에다 먹는다는 거잖아요.
네, 아니 계속 이 차, 삼 차, 사 차
아, 계속 술, 술,
어차피 마산이면 다 안주 좋잖아 라고 하는데, 나 마산 진짜 뭐가 유명해?
맥시멈으로. 그러니까 그쵸.
아구찜.
원래는 아구찜이랑 전어.
아, 어,
근데 저는 제, 좋아하는 게 저 얼큰한 걸 좋아해요.
어,
그래갖고 닭도리탕인데 다른 데랑 달라.
어,
맑아요, 국물이.
마산만 그런 거예요?
근데 아니 그 집만.
아, 요런 식이다.
네네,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얼큰하고요. 진짜 소스가.
좀 살짝 꼬르륵 소리 들은 것 같은데 아, 목이에요?
아, 아니, 아니, 뭐, 뭐.
어, 침 삼켰구나.
아, 아, 네, 나
어,
예.
배고프. 아, 이제 제가 하면 되죠.
네.
음.
아, 잘했어요. 아유, 말 뭐야.
뺐다, 잘 뺐다. 뭐야?
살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 아니지, 뭐, 뭐, 뭐야.
방송 안 풀린다, 안 풀려.
<laughs> 그러면은 그냥 오늘, 오늘 우리 같이 한 거 중에서 기뻤던 순간.
<laughs>
민상 만나기 전이래.
<laughs> 그러면은 최근 제일 가까운 썸, 썸을 언제 타는지.
이건 기억이 좀 오래, 오래 걸려. 음. 나는 썸 같은 거는 탄지 너무 오래됐어.
그럼 여자한테 먼저 언제 연락했는지.
또 대답 잘해요. 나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저는 그런 적이 없어요. 기억이 전혀 없는데요.
작가님, 작가님 대신 말해주세요.
사람이 큰 상처를, 큰 충격을 받으면 그 기억을 이- 잃어버리게 되고 잊거나 잃어버리게 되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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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금 그 상황입니다.
그럼 그게 언제예요?
최근이에요, 최근.
<gasps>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질문 더 빨리 질문 더 하시 너무 재밌다.
그래, 원해요.
자,
아, 오빠 원하는
있어요.
다음 내 질문.
질문.
어.
질문은 바로 이겁니다. 손등에 뽀뽀. 야, 이런 게 나와버렸네. 야, 이거 어떻게 짓궂다. 아이, 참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거.
아유.
아, 아 본인 손등에 하면 되는 거 아니냐고?
본인 선택하는 걸 안 해.
아.
자, 다음 거 뽑아볼까요?
그러니까 제가, 제가 볼게요.
나 따라한다.
아, 이게 어떻게 하- 이게 어떻게 한다고? 내 친구 중에 제일 별로인 애를 어떻게
와,
어.
나
내 친구 중에 제일 별로인 애 있어요?
어, 개그맨들 중에, 개그맨들 중에, 개그맨들 중에.
<laughs> 내 친구 중에 제일 별로이네. 얘기 돼 빨리. 이무일이야 누구야? 이무일이야. 어, 김원훈이야 누구야? 기...
아니 이거 오빠가 대답해야 되는 건데 왜 저한테 질문을 하세요?
어, 그러네.
근데 어, 이 친구를 내가 모르니까.
그러면 이제 제가 다른 질문하면 되잖아요.
그래 또 뭔데요?
이제 질문에 대답 못하면은 지는 거 어때요?
어, 그 오케이, 오케이.
그래 뭔데 질문이 또?
그 여성한테 어떻게 차?
그만 얘기해요 그분 좀!
<laughs>
그 얘기 좀 그만해요. 계속 끝났다는데.
형, 이성이 이런 거를 궁금해한다는 건 되게 좋은 징조야.
아 싫어.
음,
그것도 다른 데서 따로 얘기하든가. 방송 켜놓고 이씨 몇천 명 앞에서 개망신 당하게 하지 말고 그만 얘기하라고. 애봉 피디도 지금 저 뭔 얘기인가 할 거 아니야 와갖고.
설명해 드릴까요? 모르니까.
뭘 설명해줘. 권심과 열 인력. 이것만큼은 꼭 지켜줬으면 한다.
아니, 만약 연애를 한, 한- 할 때면
좀
키스 금지.
키스 금지.
야.
<laughs>
어 그런 거 노담 이런 거 있겠구나. 어.
어, 그 현실적으로 사실 연락 문제 되게 예민하잖아요.
어 연락 자주 해야 되는 거 좋아하는 편이에요?
어,
아니, 저는 자주 한다기보다 만약에 저 없이 약속을 간다.
예. 예.
그럴 수 있잖아요.
어. 친구도 만나러 갈 수 있죠.
어, 그러면 어, 친구랑 재밌게 놀아.
어.
근데 자리 옮길 때는 옮긴다고 말은 해줘야 돼.
어.
아하. 형은 연락에 대해서 어때?
나요?
이성이, 여자친구.
나는 이제는 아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살아만 있으면 아무 상관없고 이 나이 되니까 생각되는 게 그런 게 무슨 소용이 있고 아무 의미 없어.
아이씨.
만약에 문제가 그냥 생기지 거기서 그냥 끝내면 돼.
형 이해했지? 어,
더 구차하게 너 갔네 안 갔네 왔네 마네 뭐 이런 얘기를 왜 에너지 낭비해?
어.
할 필요 없어요.
어, 이렇게
아니, 그러니까,
자, 그러다 치고 자, 난 했죠?
아이고, 아우 힘들다.
네. 아, 이제 지쳤어요.
<laughs>
아, 그냥 뽑아서 몇 개 재밌는 거나 해봐.
마지막 하나만.
어,
오, 예, 예.
오? 잘한다. 어,
어,
결혼은 언제 하고 싶어?
어.
어, 이 얘기 뭐 다 했지.
아니, 아니요. 저 이, 이 질문만 딴 질문. <laughs>
뭘 이렇게 똑같은 질문 계속 할 거잖아요, 아까부터.
그 여성 연애 관계자입니까?
있잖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잠깐만, 눈을 아까 희번뜩 거- 거렸는데 요, 여기 지금
아니야, 맞아, 맞아.
일반인이에요, 일반인. 예, 일반인이에요.
일반인이야. 아, 아! 혹시 여기 피디님 작가님 그만두는 분?
아니야, 임마!
아, 아, 아니에요?
걔네들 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다 있어요. 아, 정말.
아.
가장 싫어하는 이성의 행동?
아니면 썸 탔을 때 이 남자가 이 행동하면 끝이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썸을 한 사람이랑만 타야 된다.
어이?
그리고 여러 사람이랑 타도 된다. 왜냐면 사귀기 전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에?
근데 저는 무조건 한 명.
나랑 좀 동감하지 않을까? 나는 좀 여러 명이고 나발이고 아니고요.
네.
이 썸이라는 거 자체가 이게 뭔지 이게 도대체
저도
그러면은 안녕하세요 사귀시다 이거예요?
뭔 썸이야 썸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고요.
그 알아가는 도중에 스킨십이
그냥 만나고
<laughs> 나가는 도중
있다면.
그게 이제 스킨십이 앞서가면 다 알아, 다 아는 거지 뭐 이제.
<laughs> 아니,
좋아 좋아하는 것 봐.
그게 이제 그냥 뭐 소개팅 같은 거 받았어. 그러면 이제 계속 연락해서 만나다 보면 물어보지 누군가 하면 우리 무슨 사이니? 아니면 이제 우리 그러지 말고 이렇게 어중간하게 지내는 것보다 정식으로 어, 만나는 사이가 되는 건 어떨, 어떨까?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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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얘기하세요? 사귀자고 할 때? 우리 정식으로 어, 네.
아니지. 난 그렇게 안 하지. 니 내 거 해라! <laughs> 내 거 해!
너무 웃긴 게 저희 피디님이 되게 잘 배울 자세로 예, 예, 맞습니다.
어, 들어준 거야. 오바이카는 우리 지금 그동안 연애 몇 번 있습니까? 경험? 여자 사귄 경험?
아, 최근 연애 언제까지?
진정한 우리 멤버가 왔습니다. 그동안 유민상이 어떤 부분이 그 전에 팀하고 안 맞았는지 알겠죠?
와.
남자친구 여자친구 있고 심 결혼한 유부남, 과연 컨텐츠가 정상적으로 나오겠습니까? 완벽하게 저하고 호흡이 맞는 사람끼리 이렇게 해나가겠다는 거.
평생 가자 발칸 피디.
예. 어, 발칸 피디 어떻게라고 하면, 어.
이 분위기 어떡할 거야. 민상이 형 소개팅은 저분이 필요하네.
아.
그렇지. 내가 빠르지 저쪽이 빠르지 세기의 대결이지.
어, 잠깐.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다 이거
<laughs> 잠깐만. <laughs> 잠시만. 님이야.
이건 무슨 모쏠이 대접하기 위험한 상황으로 흘러가는데.
이제야 멤버가 제대로 완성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채널 잘 돌아가겠다.
님 눈에서 줄을
그죠?
채널 잘 돌아간다.
여러분, 개코는 솔로의 아이인 사람들이 이끌어갔습니다. 예? 나 이십 년 꼬라박았다 개코네.
새술은 쇠부대에 담는
아,
저 사람 봐, 아저씨다. 민상아, 칠구양 띠는 돼지띠 토끼띠 찾아야 한다. 잠깐만 있어봐. 띠 순서. 나 이거 띠 순서가 내, 내 밑, 위아래나 알지. 이거 뭐야 이거. 붉은 띠.
저렇게 말해놓고 소개팅을
야이씨! 붉은 띠 파란 띠 말고!
전설이 될지도.
본인은 무슨 띠인데요?
저 뱀.
뱀?
저는 돼지띠랑 상극이래요.
돼지띠랑 닮았는데요?
상극.
어? 나 돼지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돼지네.
어쩐지.
어.
형도 돼지네. 돼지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나는 양띠야 씨야. 어? 양띠라고.